안녕하세요. 띠별 오늘의 운세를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하루를 밝고 긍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띠에 맞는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릴게요. 운세는 재미로 기분 좋게 들어주세요. 쥐띠 10만 230. 쥐띠 여러분, 오늘은 열정이 빛나는 하루입니다. 작은 일이라도 정성을 다하면 좋은 기회로 연결될 수 있어요. 직장에서는 말 한마디에 책임이 따르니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금전운은 무난하지만 소소한 충동 지출은 주의하세요. 연애운은 상대방의 감정을 먼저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 차분함이 여러분의 무기입니다. 소띠 23만 400. 소띠 여러분, 오늘은 느긋한 여유가 필요한 날입니다. 무리한 일정보다는 루틴을 지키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직장에서는 새로운 제안보다는 기존 업무에 집중할 것. 금전운은 정체되어 있으나 불안할 필요는 없습니다. 애정운은 조용한 배려가 사랑을 키워줍니다. 작은 배려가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 호랑이띠 40만 530. 호랑이띠 여러분, 오늘은 직감이 뛰어난 날입니다. 결정해야 할 일이 있다면 망설이지 마세요. 직장에서는 리더십이 돋보입니다. 동료들과의 협업이 좋아요. 금전운도 상승세. 투자보다는 정보 수집에 집중하면 좋아요. 연애운은 뜨겁지만 말실수 조심. 감정을 부드럽게 표현하세요. 자신감은 좋지만 겸손을 곁들이면 더 빛납니다. 토끼띠 53만 700. 토끼띠 여러분, 오늘은 감성이 예민해지는 날입니다. 사소한 일에 마음이 흔들릴 수 있으니 마음을 다잡으세요. 직장에서는 완벽을 추구하려다 오히려 실수가 생길 수 있어요. 금전운은 보통. 계획되지 않은 지출은 삼가세요. 애정운은 상대방의 말보다는 행동을 믿는 게 좋아요. 자신을 위한 작은 선물도 좋은 하루의 보상이 될 수 있습니다. 용띠 70만 830. 용띠 여러분, 오늘은 기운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좋은 기회가 열릴 수 있어요. 직장에서는 제안이나 발표에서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도 활발. 단 과욕은 금물입니다. 연애운은 다소 들쭉날쭉. 신중한 태도가 필요해요. 기운이 좋은 날일수록 겸손함을 잊지 마세요. 뱀띠 830만 1000. 뱀띠 여러분, 오늘은 통찰력이 돋보이는 날이에요. 분위기를 잘 읽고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중간 조정자 역할을 잘 해낼 수 있어요. 금전운은 무난. 기부나 나눔도 기운을 부를 수 있어요. 애정운은 대화에 진심을 담아보세요. 솔직함이 열쇠입니다. 조용히 집중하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말띠 1000만 1130.
말띠 여러분, 오늘은 속도가 관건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행동하세요. 좋은 흐름을 탈 수 있어요. 직장에서는 기민한 판단이 기회를 만듭니다. 금전운은 상승세. 지출도 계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어요. 연애운은 약간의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소통이 중요해요. 속도가 빠른 만큼 실수도 빠를 수 있으니 차분함도 필요해요. 양띠 1130만 1300. 양띠 여러분, 오늘은 평온한 에너지가 흐르는 날입니다. 스트레스는 내려놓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세요. 직장에서는 묵묵히 자기 역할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금전운은 큰 변화 없이 안정적입니다. 애정운은 깊은 공감과 이해를 나누기에 좋은 하루예요. 잔잔한 하루 속에서도 작은 기쁨을 발견해보세요. 원숭이띠 1300만 1430. 원숭이띠 여러분, 오늘은 유쾌한 기운이 가득합니다. 재치와 유머로 분위기를 이끌 수 있어요. 직장에서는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유입보다는 소비에 주의할 것. 연애운은 설렘 가득. 썸이 발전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만의 매력을 과감히 표현해보세요. 닭띠 1430만 1600. 닭띠 여러분, 오늘은 예리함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작은 실수를 놓치지 않고 챙길 수 있는 능력이 돋보여요. 직장에서는 꼼꼼함이 신뢰를 부릅니다. 금전운은 계획대로만 움직인다면 문제없어요. 연애운은 다소 예민한 날. 말투와 표현에 주의하세요. 섬세함이 큰 장점이 될 수 있어요. 개띠 1600만 1730. 개띠 여러분, 오늘은 믿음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가 쌓이는 날이에요. 직장에서는 동료와의 협력이 좋습니다. 팀워크가 잘 맞을 수 있어요. 금전운은 안정적이나 빌려주거나 빌리는 일은 피하세요. 연애운은 깊은 신뢰가 더욱 돈독해지는 하루입니다. 한 걸음 더 다가가는 마음을 전해보세요. 돼지띠 1730만 1830. 돼지띠 여러분, 오늘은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할 날입니다. 모든 일에 여유 있게 대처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직장에서는 작은 친절이 큰 평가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다소 정체 상태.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해요. 애정운은 깊은 대화 속에서 이해가 커지는 날입니다. 천천히 그러나 꾸준하게 나아가세요. 마무리 1830만 2000. 오늘의 띠별 운세 재미있게 보셨나요? 운세는 어디까지나 참고용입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의 마음가짐이에요. 오늘의 한 줄 조언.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하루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행운색 파랑. 행운의 숫자 3. 피해야 할 것 즉흥적인 결정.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